안녕하세요. 지구인 생활 설명서입니다. 다가오는 연말을 맞이하여 모임이나 신년의 도지에 참석하시고자 이동하는 일들이 많이 있으실 것입니다. 이때 빠르고 편리하게 이동을 하기 위해 고속도로를 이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실 텐데요. 별 생각 없이 평소 운전하시던 대로 운전을 하다가는 자신도 모르게 과태료 부과 대상자가 되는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새롭게 바뀌는 고속도로 운전 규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다른 지역으로 이동을 하기 위해서 고속도로를 이용합니다. 하지만 고속도로를 주행하다 보면 고민에 빠집니다. 일 차선은 추월 차선이라고 하는데 다른 차들을 보면 그냥 계속 달리는 것 같아서 별 문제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단속하는 것을 본 적이 없어서 굳이 지키면서 달려야 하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십삼 년 일월부터 바뀌는 고속도로 앞지르기 규정을 절대 지키셔야 합니다. 지금까지는 고속도로 추월 즉 앞지르기 규정은 거의 유명무실했었습니다. 차가 빨리 달리는 고속도로에서 단속을 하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이죠. 앞지르기 규정 위반 시 범칙금 육만 원에 해당되었는데요. 이는 범칙금, 즉 단속에 걸려야만 내는 벌금입니다. 하지만 내년 일월부터는 범칙금이 아닌 과태료로 변경되어 칠만 원으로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범칙금은 운전자에게 부과되는 벌금이지만 과태료는 자동차 차주에게 매기는 벌금으로 과속처럼 기계로 단속이 가능한 경우에 보통 부과되는 벌금입니다. 범칙금에서 과태료로 변경된 것 말고 또 바뀐 규정은 무엇일까요? 우선 고속도로 앞지르기는 반드시 앞차의 좌측 차선을 이용해서 해야 합니다. 앞지르기를 한 후에는 주행차로로 다시 복귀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또한 앞지르기를 할 때는 방향 지시 등을 반드시 사용해야 합니다. 앞차와 다른 차선의 앞차가 나란히 가고 있으면 당연히 추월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교차로나 터널 등 흰 실선이 그려진 곳에서는 차선 변경을 해선 안 됩니다. 바뀐 내용이 있으신가요? 놀랍게도 단 하나도 새롭게 신설되거나 바뀐 규정이 아닙니다. 원래 이렇게 정해져 있었지만 많은 사람들이 의식하지 않았을 뿐입니다. 아울러 앞지르기 지정 차로 제도가 있는데요. 이 부분은 정말 많은 분들이 미리 파악해 두시는 편이 고속도로 사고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고속도로에서는 기본적으로 승용차는 왼쪽 차로, 버스 및 화물차는 오른쪽 차로를 통해 앞지르기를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왼쪽 차로에 해당하는 차는 승용차, 승합차 등 소형 및 고속 차량이며 오른쪽 차로는 버스, 화물차, 특수차량, 건설기계 등 대형 및 저속 차량에 해당됩니다. 편도 이 차로일 때는 일 차선이 앞지르기 차선이고 이 차선이 모든 차의 주행차로입니다. 편도 삼 차로일 때는 일 차선이 앞지르기 차선, 이 차선은 왼쪽 차로, 삼 차선은 오른쪽 차로입니다. 편도 사 차로일 때는 일 차선이 앞지르기 차선, 이 차선은 왼쪽 차로, 삼, 사 차선이 오른쪽 차로입니다. 편도 오 차로일 때는 일 차선이 앞지르기 차선이고 이, 삼 차선이 왼쪽 차로, 사, 오 차선이 오른쪽 차로입니다. 뭔가 복잡하신가요? 승용차 기준으로 쉽게 말씀드리면 일 차선은 무조건 비워둬야 하는 차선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앞지르기를 할 때나 잠깐 쓰는 거죠. 삼 차선은 고속도로에서 빠져나와야 할 경우를 제외하면 가급적 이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대형 차량이 주로 이용하는 차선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사고 위험성을 줄일 수 있으니까요. 고속도로는 다른 지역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하지만 아차하는 순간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도로입니다. 지정차로제와 앞지르기 규정을 잘 숙지하셨다가 편리하고 안전한 여행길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구인 모두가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지구인 생활 설명서는 계속됩니다.